네, 여러분, 아, 아니, 아, 오늘은 이 핸드폰 동그라미를 나타내는 법을 알려드릴까요, 말까요? 알려드릴게요. 자, 일단 바로 하세요. 일단 여기 네, 내려 설정에 들어가세요. 설정. 저는 참고로 엘지 폰입니다. 엘지. 그래서 이 톱니바퀴 설정에 들어가서 좀 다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. 이렇게 이걸 이, 이거 점점 세 개를 눌러서 목록 보기 눌러주세요. 그리고 맨 밑에 가보면 휴대폰 정보가 있어요. 그리고 그래서 여기 소프트웨어 정보를 눌러주세요. 그리고 비밀번호 계속 누르면 개발자가 되면 이렇게 뜹니다. 계속 누르셔야 돼요. 그래서 나가셔서 이 휴대폰 정보 위에를 보면 개발자 옵션이 떠요. 밑으로 내려가 보면 입력이 있어요. 이렇게 되시는데 터치 항목 표, 터치 항목 표시를 눌러주십니다. 그리고 딱 나가면 그래서 동그라미 생기면 정상적입니다. 그럼 안녕.